실록 전기소설 유창 제41화. 공심일시 조선의 스승 유창 유현종 지음, 영상제작 유찬종. 유창의 위상은 그러니까 이조판서와 서열이 같아진 것이었다. 이성계의 음우로 생각되어 유창은 마음으로부터 고마워했다. 집에 돌아온 유창은 큰아들 인통과 작은 아들 인제를 불렀다. 두 아들이 오자 의관을 차리도록 했다. 사당에 나가서 조상님을 뵈려 한다. 예, 알겠습니다. 노부가 영문을 모르겠다는 듯이 의아하게 바라보았다. 유창은 부모님을 상석에 좌정시킨 후 절을 올렸다. 왜 이러느냐? 어디 먼 곳으로 떠날 사람처럼. 떠나기는요. 아버님, 어머님, 고맙습니다. 오늘 소자가 승차하여 성균관 죄주가 되었습니다. 죄주. 허어. 경사로다. 정삼품관이 되었구나. 이제 재신의 반열에 올랐으니 가문의 영광이다. 이게 다 부모님의 덕택입니다. 인통아, 인제야. 사당으로 나가자. 그는 두 아들을 데리고 뒤울안에 있는 사당으로 갔다. 큰아들 인통은 벌써 17살이었고 둘째는 15살이었다. 유창은 가슴 뿌듯해하며 조상들의 신위 밑에 엎드리며 감사의 고유를 올렸다. 그런 다음 이튿날에는 동문 선후배들로부터 축하를 받았다. 죄주는 우리 동문에게는 세 번째 돌아온 영광의 자리일세. 포은정 몽주 다음으로 삼봉정도전 두 사람이었는데 그대가 세 번째로 올랐군. 역시 자넨 존경받는 학자의 자리가 어울리는 사람일세. 전제개혁, 군제개혁도 시급한 일이지만 그런 일은 삼봉 정도전 같은 열혈지사에게 맡기고 성균관에서 나라의 성리학 학풍을 진작시키는 일을 하는 게 어떤가? 그 말을 들은 유창은 잠잠히 웃기만 했다. 원래 성격이 온유한 데다가 함부로 나대지 않는 사람이라 자기 표현이 신중하고 말수가 적었다. 오랜만에 모인 친구들은 파탄이 난 나라 걱정에 열을 올렸다. 조정은 아직도 하나로 통일되지 못하고 두 세력으로 양분이 되어 팽팽하게 맞서 있었다. 위화도에서 회군한 이후 이성계는 실질적인 나라의 군권을 잡아 가장 강력한 신진 세력을 이끌고 있었다. 그동안 수백 년 동안 기득권을 누려온 친원, 수구 세력이 저항했지만 그 우두머리인 최영이 치죄를 당하여 죽었고 장군 조민수는 창원에 귀양가 있었다.
그럴 정도면 조정하는 이제 수구 세력은 거의 소탕이 된 게 아닌가. 청소는 된 셈이지. 청소 됐을 거라 생각하겠지만 알고 보면 다 잘라도 밑바닥에는 여전히 그들 세력이 남아 호시탐탐 이성계파를 무너뜨릴 계략만 꾸미고 있지. 맞은 말이야. 수양산 그늘이 30리를 덮는다고 했던가. 그 그늘 밑에서 몽고에 붙어 100여 년 동안 온존하며 기득권을 누려온 세력이야. 그 두께가 초겨울에 살짝 언 살얼음판만한 할까. 천만에. 도끼로 쳐도 안 깨질 만큼 두껍고 단단한데 그걸 한순간에 쳐낸다고 없어지겠나? 전제 토지개혁만 해도 그러네. 그동안 권력 잡고 권세 부리던 자들이 일만 농민의 자영농토를 다 빼앗아 축제하고 거들먹거려왔지. 그런데 그놈들더러 빼앗은 토지는 백성권이 돌려줘라 하면 순순히 그러지요. 그럴 듯 싶은가. 피 같은지 재산 눈 번이 뜨고 빼앗기는데 저항 안 새? 그래서 이성계 장군이 표적이 되어 암살음모가 계속 나오는 거 아니야? 김저옥사만 해도 안 그런가? 이런 혼란이 계속되리라 보고 회군한 뒤에 이성계 장군에게 역성혁명을 일으켜 대권을 잡으라고 수많은 장수들이 요청했던 거야. 지금도 늦지 않았어. 철권을 휘둘러 새로운 나라를 만들어야 해. 신진 세력 간에는 이성계가 과감하게 국가의 정권을 잡고 시원하게 모든 구습을 타파할 수 있는 힘도 있고 능력도 있으면서 좌고우면 머뭇거리며 결단을 내리지 못한다며 비판하는 층이 늘어나고 있었다. 이성계를 없애기 위한 암살 음모는 끊임없이 일어났다. 이른 아침에 송악산 남쪽 자락에 있던 이성계의 저택에 누군가 찾아왔다는 전가를 받았다. 이성계가 막 일어났을 때였다. 시중저하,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서사가 급히 전했다. 손님? 누구라더냐? 동지밀 직사 조반이라 했습니다. 조반? 사랑에서 기다리라 하라. 예. 잠시 후 이성계가 사랑으로 나왔다. 밀직사 조반 장군을 배웁니다. 그가 예를 갖추었다. 연경에 있어야 할 그대가 이 신새벽에 웬일로 날 찾아왔는가? 어제 연경에서 순안군방을 모시고 급히 귀조했습니다. 급한 일이라도 생겼는가? 예. 아주 시급한 일입니다. 지금 명의 조정 안에서 이성계 장군을 제거하기 위한 모의를 꾸미고 진척시켜온 비밀이 드러났습니다. 명나라 조정 안에서 누가 그런 모의를 하고 있단 말인가? 파평군 윤희와 중랑장 이초 그 두 명이 주모자입니다. 그 두 사람은 진작부터 명나라에 가서 체류하고 있던 자들이 아닌가? 그렇습니다. 명의 힘을 빌어날 제거하겠다는 거군. 예. 명에서는 누가 동조했다던가?
그건 아직 알아내지 못했습니다만 그들을 잡아 국내로 끌고 와 국문을 하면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고맙네. 암살음모는 하도 여러 번 겪어봐서인지 이성계는 태연자약하게 조정에 나갔다. 그런 다음 시중공좌에 출근하여 가장 신임하는 측근 5명만 불렀다. 이지란, 배극렴, 이화, 윤사덕, 이방원이었다. 그 자리에서 밀직사 조반에 밀고 내용을 설명했다. 뭐 그런 일이 있습니까? 국내에서 안 되니 명나라까지 나가서 이젠 국제 암살음모를 꾸미는군요. 이방원이 화를 내며 말했다. 조반의 밀고 내용은 믿을 수 있습니까? 이화가 물었다. 믿을 수 있는 사람이지. 지난번 매관매직에 온갖 불법을 저지르며 권세를 휘둘러 오던 친원파 노대신 이인임 일당을 탄핵하여 모조리 축출한 장본인이 조반 아닌가? 이성계의 말에 배극렴이 받았다. 그렇지요. 조반은 12살 때 조부를 따라 연경으로 가 살면서 한어와 몽고어 모두 배워 막힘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 그가 고발했다면 믿을만 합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 실록 전기소설 유창 제41화 끝. 다음 제42화에서 계속됩니다.